자, 한번 여러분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과연 impostor는 누가 걸릴 것인가? Impostor! Nice impostor! 와! 자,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뭐야, 여기 아니야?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아싸! 아, <laughs> 죽여버리고! 아, 죽이고요. 여유롭게 빠져나와 버리고요. 아이씨, 얘 하고 있네. 오케이. 자, 어디 한번 가봅시다. 시체가 발견됐어요! 아하! 어디? 나는 둘기 미션 하는 거 보고 옴. 나는 둘기 미션 하는 거 보고 옴. 그래서 하길래 자리 비켜줌. <coughs> 뭐지? 나도 의무실 있다가 나감. 아, 이 진짜, 와. 일단 건너뛰자. 다 미션 중이었네. 다 미션 중이었네요. 이렇게 몰아가는 거죠. 아, 이 버스는 나지롱. 아, 근데 진짜 다 임무하고 있었어요. 아, 자연스럽게 임무 좀 해볼게요. 배선 수리하러 가겠습니다. 아, 진심 한 명만 걸려라, 진짜. 어? 뭐야, 이거 둘기 하고 있는 거야?
아니, 깜짝아. 아이, 둘기야, 따라오지 마봐. 아, 둘기 새끼 존나 빠르네. 아, 진짜 이 새끼들 존나 빨라. 아! 야, 아까 의무실을 했었잖아, 니들. 아사! 아세이! 죽여버리고요! 통신실에 갔다가, 자, 또. 뭐야, 여기 무슨, 뭐, 아, 얘는 이거 하는구나. 오케이. 가다가, 어, 뭐야? 아, 신고해주고요. 와. 와. 몰랑이! 죽이고 나가네? 대단하다. 너, 둘기 시체랑 같이 있는 거 봤어. 와. 얘들아. 저 자식이 임포스터야. 임포야. 진심. 아니. <coughs> 아, 겁나 웃기네요. 아니, 신고를 했었어야지, 신고. 맞아, 신고를 했었어야죠. 아, 여기 했었고. 맞아, 신고를 했었어야 되죠. 여러분들, 신고를 안 했잖아. 그죠? 신고도 안 했고, 뭐도 안 했고, 전기에서는 어디로 해야 되는 거야, 전기에서? 창고. 창고 하면 창고.
뭐야? 우후! 유후! 이겼다 또 이겼다. 이겼다 또 이겼다. <laughs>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impostor, 예, 뒷방 DJ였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최경호TV입니다. 이번 할 게임은요, 네, 바로바로 휴먼 폼플렛이라는 게임인데요. 네, 왜 너 먼저 가냐? 너 왜 먼저 가? 왜 먼저 가? 어? 왜 먼저 가? 어? 왜 먼저 가냐? 아니. 아, 나봐! 아니, 왜? 이걸 끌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끌어야 될 거 아니야, 이 돼지야. 아이, 정말. 자, 경찰 복장 입었더니 오랜만에, 진짜. 자, 이번에, 그렇지. 이거를 잡아서 이렇게, 땡기는 것 같아. 와, 나 한 손 장인이야. 어? 아스, 좋아. 좋아, 좋아. 웬 모르는 사람도 들어왔는데. 자, 끌어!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그럼 안녕. <laughs> 아, 이것도 끌어야 되는데. 아, 이거 또 끌어야 돼요. 자, 이거 내가 또 솔선수범 해줄게요. 아, 저 비켜봐봐. 자, 내가 솔선수범 해줄게요. 저기요, 잠깐만요. 저 공중부양 있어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살려주세요. 나 공중, 아니, 앉지 말고! 잠깐만. 아, 거긴 아니야. 겨드랑이. 아, 씨. 어이, 큰일 날 뻔했네요. 여보세요? 여러분들, 저 좀 살려줘요. 그렇지, 땡겨. 그렇지, 땡겨, 땡겨. 아, 그렇지. 아, 완벽했어요. 좋아요. 자, 이번에는 제가 이걸 타고 있을 테니까요. 예, 끌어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뭔 개소리야?
예. 아니, 끌어달라고요. 끌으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한 명 버려요? 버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한번 가봅시다. 근데 한 명 버려요, 진짜로? 그 한 명 버려졌어요. 뭐야, 저 사람 어떻게 올라갔지? 저기요, 그거 어떻게 올라가요? 저도 좀 알려주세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나 일단 버려진 친구 좀 데리고 올게요. 아이, 돼지 한 마리가 버려졌네. 아, 정말.
뭐야. 아, 뭐야. 다음 스테이지로 또 넘어갔어? 아니, 돼지야. 야, 돼지야. 좀 제대로 좀 해라고, 어? 좀, 아니, 아, 살려줘요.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아니, 흔들지 마봐요. 아, 잠깐만요. 아니요, 미자! 이 산자를 자꾸. 미안해요. 좀 현타가 오네요. 기다려요. 기다려, 이것들아. 열어줄까 말까? 아, 미안해요, 미안해. 아, 미안해요, 미안해. 아, 장난 안 칠게. 아, 씨, 장난치다가 뒤로 넘어가다가, 씨, 죽어버려. 아이, 아이. 아이, 좀 땡겨봐봐, 나처럼. 아이. 그렇죠. 잘했어. 자, 그리고 문 열어요. 오케이. 자, 좋아요. 아, 엘리베이터를 이제 누르면 되는 건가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 상자를 잘 잡아볼게요. 아니, 좀 아, 진짜, 이게 거지 같네, 진짜. 아유, 나봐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좀. 아, 나봐, 좀! 뭐, 이쪽 아니잖아. 아, 진짜 떨어진 것 때문에 팔이 꺾였어요. 아, 됐다. 오케이, 풀었어. 나 갈게요. 안녕. 위. 역시 사람들은 버리라고 있는 겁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잠깐만요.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저 엘리베이터 꼈어요. 아, 잠시만요. 저 꼈다고요. 이보세요! 그걸 왜 올려? 아, 나 꼈다니까? 아니, 이 사람아, 나 꼈다고요. <laughs> 아니, 나 꼈다니까, 이것들아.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나 꼈다고!
그렇지. 나 빼요. 빼줘요. 빼줘. 그렇지! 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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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빠져, 씨댕. 아휴. 자, 과연, 이 위기에서, 아, 잠깐만, 상자 갖다 제 머리 치지 마시고요. 자, 과연, 이 디팡 DJ는 과연 이 위기에서 어떻게 벗어날 것인가. 다음 제2편에서 계속됩니다.